오늘도 제가 숙소에만 있다가 지금 밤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거기 왓아룬 선착장 가는 쪽에 방콕 왕궁 옆에 있는 와포라는 사원이에요. 저녁에 와서 보니까 여기도 야경이 봐줄만 한데요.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모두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혼자 쓸쓸하게 숙소에 있기 싫어가지고 지금 밖에 나왔어요. 이쪽에 그 선착장 쪽에 가서 보면 그 왓아룬 야경이 끝내준다 그래서 그거 한번 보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같은 날도 이렇게 혼자 보내고 있으니까 썩 즐겁진 않네요. 여기 이제 선착장 근처에 다 왔거든요. 제 뒤에 보이는 데가 왓아룬이에요. 저 조명의 색깔이 바뀌는 게 아닌가 봐요. 그냥 계속 저렇게 황금색 조명이 켜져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야경 보러 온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라 많지는 않고요. 태국 현지인들하고 외국인 거의 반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저는 솔직히 조금 아쉬운데요.
실제로 이렇게 보면, 여기 와서 직접 보면 여기 강폭이 좁아가지고 진짜 바로 앞에 보이거든요, 이 사원이. 지금 7시 조금 넘었거든요. 근데 선착장을 아예 닫아버리네요. 지금 다 나가라고. 지금 들어가는 사람들은 아마 바로 나와야 될 거예요. 아, 여기 저는 사람 좀 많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람이 거의 없네요. 여기 바로 선착장 앞이 여기에요. 와포 사원. 제 숙소에서는 여기가 거의 2km 좀 더 되나요? 한 2km 정도 되겠는데요. 진짜 오늘 같은 날은 술도 안 먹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갈 데가 없네요. 방콕 왕궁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